요한복음 13장 1절부터 20절 말씀을 중심으로 나의 발을 주의 발로 씻고 라고 하는 제목으로 송구영신예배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말씀이 끝나고 나면은 세족식을 하게 될 것이에요. 몇 명 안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뽀도독 뽀도독 잘 닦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하나님이 저에게 감동을 주셨죠. 세족식을 하면 좋겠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죠. 하나님, 세족식 하려고 번거로운데요. 지금 물이 한 열흘 동안 안 나오고 있는데 마지막 식당 물이 나오면은, 그래서 따뜻한 물이 제공될 수 있다면은 하겠습니다. 만약에 따뜻한 물이 안 나오면은 안 할래요. 그렇게 기도하고 이야기했거든요. 그런데 오후에 물이 콸콸콸콸 하고 나왔어요. 따뜻한 물도 찰찰찰찰 하고 나오게 되었어요. 제가 뭐라고 해야 되겠습니까? 아멘 해야죠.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시고자 하셔서 물 나오게 하셨으니까 오늘 예배에 이 말씀을 증거하고 세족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약속했죠. 하나님 참 재밌는 분이세요. 오늘 요한복음 13장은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 다락방 강화라고 하는 말씀을 시작 부분입니다. 13장부터 17장까지 예수님의 마지막 가르침이 쭉쭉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요한복음 말씀을 자세하게 다룬 적이 없기 때문에 잘 모르겠지만 참 중요한 말씀이 요한복음에 많이 나와 있죠. 예수님은 자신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1절에 보니까 유월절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은 자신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것을 아셨어요. 언제부터 아셨습니까? 그거는 구체적으로 따지지 못해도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이미 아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제자들이 예수님이 고난당할 때에 다 떠날 것도 알고 계셨어요. 가룟 유다의 마음 가운데 마귀가 틈타서 예수님을 배신하고 팔아버릴 생각을 이제 곧 하게 되고 실천하게 될 것도 예수님은 아셨습니다. 수제자였던 베드로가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할 것도 다 아셨어요. 그래서 다 알려주셨죠.
모든 것을 다 아시는 주님은 말씀을 시작하기 전에 스스로 마음에 결단을 하셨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해요. 뭐라고 결단하셨습니까? 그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결심하셨다라고 이야기해요. 다 아셨고 아시지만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언제까지요? 끝까지. 어떻게 해도 배신해도 파는 거 팔아먹어도 떠나가도 십자가에 달려 죽는다 할지라도 그들을 끝까지 사랑할 것이다 라고 결심하시고 결단하시는 모습을, 그 생각을 오늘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으셨습니다. 예수님 아셨는데 우리 같으면은 저 짱구 돌아가는 소리 다 들리는데 저 속이 다 들려 보이는데 당신 나를 배신할 거지, 뒤통수 칠 거잖아, 내가 미리 알았는데 하면 어떡하죠? 우리는 미리 가서 공격을 하는 거예요. 공격이 최선의 방어다 해가지고 공격을 하거나 오히려 내가 예수님과 같은 지위에 있다면은 그들을 책망하시거나 형벌을 내리시거나 심판하실 것 같기도 해요. 우리 같았으면. 그러나 오늘 성경은 예수님은 다 아셨지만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마음을 결심하셨다라고 보여주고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의 마음을 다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벼락이 떨어지겠죠? <laughs> 그러나 우리가 연약하잖아요. 부족하잖아요. 앞서 이야기했듯이 참 게을렀잖아요. 그래도 우리의 추하고 더럽고 연약하고 게으른 그 모든 모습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오늘도 예수님은 우리를 시비하시거나 판단하시기 전에 우리를 끝까지 불쌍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가 감히 예배드릴 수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이어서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를 하셨어요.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자기 손에 맡기신 것과 또 자기가 하나님께로부터 오셨다가 이제 하나님께로 돌아가실 것을 어떻게 했다? 아셨다라고 이야기해요. 앞에도 아셨다는 이야기 표현이 나오지만 3절에서 이 말씀도 아셨다라고 이야기해요. 무엇을 아셨다고요? 자신이 하나님의 권세와 권능을 입은 하나님 아버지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신 이 땅에 절대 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인 것을 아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아셨다는 것이에요. 세상의 모든 권세와 권한을 다 가지고 계시고 십자가의 죽음조차도 피할 수 있는 권한과 권세도 가지고 계셨다는 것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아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모르고 십자가 당하신 것이 아니라 다 아셨고 피할 수 있는 능력과 권한도 있으셨지만 순종하심으로 감당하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또한 성육신하여서 오셨다가 다시 돌아가실 것, 저 십자가의 죽음 이후에 부활하여 승천하실 것도 다 아셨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것을 아셨다라고 3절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본체가 아버지 하나님과 동일한 하나님의 본체임을 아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사랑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기로 마음먹으시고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행하셨던 것이에요. 무엇을요? 그들의 발을 씻어주는 것을 행하셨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이 발을 씻어주신 것이 그냥 하나의 발 닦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들을 아시고 말씀하시고 행하시는 예수님의 하나님의 깊은 뜻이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4절과 5절에 말씀하죠. 저녁 잡수시던 자리에서 일어나 겉옷을 벗고 수건을 가져다가 허리에 두르시고 이에 대야에 물을 떠서 제자들의 발을 씻으시고 그 두르신 수건으로 닦기를 시작하여. 예수님은 마지막 십자가의 죽음 앞에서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과 자신을 떠나가는 제자들의 연약함도 다 아시는 가운데서 그들의 발을 씻겨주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제자들이 알 수 없는 예수님의 깊으신 뜻이 있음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7절에서 말씀하죠. 내가 하는 것을 네가 지금은 알지 못하나 이후에는 알리라. 예수님은 그러나 알게 될 것이고 알기를 원한다라는 말씀의 표현도 해주시는 것을 봅니다. 제자들은 아직 예수님이 자신들에게 발을 닦아주시겠다고 하는 세족의 의미를 알지 못했기 때문에 어떤 데는 베드로가 이렇게 이야기했잖아요. 내 발을 절대로 씻지 못하십니다. 아이고, 황송해서 그렇게 할 수 없습니다. 안 돼요! 라고 베드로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어져요.
오늘 송구영신예배를 시간을 통하여서 제자들도 알지 못했고 알 수 없었던 예수님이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신 뜻을 생각해보고 그 뜻을 새롭게 하기를 원해요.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서 세족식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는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을 가도록 하는 결단을 가지기를 원하셨어요. 제자들은 길게는 3년 6개월 동안 예수님을 따라다녔어요. 그러나 그들의 모습을 보면은 예수님을 안다라고 했지만 깊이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예수님은 수없이 말씀을 들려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하나님의 나라와 교회와 그 하나님의 말씀과 능력을 제자들에게 전하시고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습니다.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에 대한 이야기도 이미 한두 번 이상 해주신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져요. 그러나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다고요? 예수님의 마음과 말씀을 다 헤아리지 못했어요. 그들은 자신의 길을 가고자 했던 것이에요. 그 상황에서도 자신의 가야 할 길을 생각하며 그 길을 소원하고 있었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에게 천국에 대해서 이렇게 물어봅니다. 제자들은 천국에 참 관심이 많았어요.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18장 1절에 보면은 그때 제자들이 예수께 나아와 이르되 천국에서는 누가 크니까? 라고 물어요. 왜 물었을까요? 자신들에게 보장되어졌다라고 하는 그 천국에 누가 최고의 자리에 앉을 수 있을 것인가? 누가 우위에 선점할 수 있을 것인가? 누가 더 큰 상과 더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인가? 누가 더 큰 권세와 권한을 가지게 될 것인가를 궁금해했던 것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어서 바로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시죠. 마태복음 18장 4절에 누구든지 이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니라 라고 하면서 한 어린아이를 보시면서 말씀해 주셨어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해서 천국에서 큰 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였기 때문에 그들이 천국에서 큰 자로 보장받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비슷한 이야기로 오늘날 큰 교회를 하는 목사님이 천국에서 큰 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세상에서 헌금을 많이 하거나 큰 사명을 감당하거나 큰 업적을 남긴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우리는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에요. 예수님은 어린아이와 같이 겸손하고 맑은 영혼을 가지고 있는 그 어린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자신을 낮출 수 있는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가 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것이에요. 어쩌면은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기쁨의 교회라고 할지라도 여기에 천국에서 큰 자가 나타날 수 있음을 믿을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나 제자들의 생각이 예수님의 가르침 가운데 새롭게 깨닫게 되어지고 바뀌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여전히 그들의 생각은 바뀌지 않고 저 천국에 대한 야망에 불타오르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되어집니다. 한 6개월 정도 지났어요. 6개월 정도 지나서 그때에 마태복음 20장 20절부터 21절에는 이와 같은 말씀을 우리에게 주어요. 그때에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야고보하고 요한이에요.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어디에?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쫙 떡 하고 앉혀 주옵소서라고 구하는 것이에요. 그 어머니의 야망일 수도 있고 어머니와 내통하고 있던 마음을 나누고 있던 그 제자들의 마음 가운데 있는 중심일 수도 있을 것입니다. 참 안타깝죠. 이 상황이 언제인고 하니 예수님이 곧 당하게 될 그 십자가의 고통과 고난과 죽음에 대한 현장을 말씀하실 때였어요. 알려주실 때였어요. 곧 당하실 배신과 고통과 죽음에 대해서 말씀하시는 그 와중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 나라 가운데 한 자리, 한 높은 서열의 위치를 확인하고 싶고 따지고 싶고 얻고 싶은 모습이 그들의 모습인 것을 보게 되어지고, 어쩌면 이 땅에 있는 지상교회에 있는 많은 사람들의 모습이 그렇지 않은가 생각하게 되어집니다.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따릅니다. 라고 이야기하지만 여전히 이 땅에서도 저 하나님 나라에서도 최고의 자리, 최고의 상급, 최고의 위치를 차지하고 싶고 누리고 싶은 것이 또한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럴까요? 결국에는 내 안에 주가 주인 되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주인 되어서 한 자리 차지하고 싶은 마음이 여전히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다시 한 번 더 분명하게 말씀해 주셨어요. 너희 중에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심지어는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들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것이 인자를 이 땅에 보내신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고 예수님은 그 뜻과 계획 가운데 온전히 순종하고자 한다라는 말씀이에요. 그리고 예수를 따르는 너희들이 나의 마음과 생각을 이해하고 함께하기를 원한다는 것을 말씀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여전히 변하지 않는 그들, 여전히 자신이 가고 싶은 길로 가고자 하는 그들, 여전히 자신이 하고 싶어하는 길로 행하고자 하는 그 길과 그들의 모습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제 발을 씻겨줄 테니 새로운 발로 새로운 길로 예수의 길을 따르기를 원한다라고 하는 뜻이 이 세족의 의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발을 씻을 때에 제가 씻겨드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씻겨주는 발로 여기시고 예수님의 그 음성 앞에 새롭게 결단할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예수님이 보여주신 행함을 통하여서 우리가 행해야 될 본을 삼기를 원하신 것을 보아야 합니다. 14절과 15절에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내가 본을 보였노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이 이 세족식을 통해서 의미하는 뜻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이 바른 행함을 내가 너희에게 보여줄 테니 너희도 이 뜻을, 이 의미를 깨닫고 행함을 온전히 가지기를 원한다라는 목적이 있다는 것이에요. 어떤 예식이나 형식적인 본보기가 아니라 직접적인 행함을 통하여서 그들도 따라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발을 씻기고 있는 동안에도, 발을 막 씻기는 동안에도 가룟 유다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아, 이거 끝나고 나면 예수님 팔아버려야지. 어쨌든 그런 생각과 계획을 하면서 행할 것을 모의하고 있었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가룟 유다의 발도 닦아 주셨을 것이에요. 그 생각을 빤히 알지만 예수님 앞에 발을 척 내놓는 그놈의 발을, 그분의 발을 예수님은 닦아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은 너희의 생각과 너희의 계획과 너희의 신념이 있지만은 그렇게 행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과 뜻에 행함으로써 너희가 방향을 바꾸기를 원한다라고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가룟 유다가 악한 생각을 가졌지만 다른 제자들은 그런 악한 생각을 가지지 않았지만 그들의 모습은 큰 차이 나는 것은 아니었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보시기에. 제자들도 다 떠나가고 부인했잖아요. 예수님은 가룟 유다가 행할 것을 알고 계셨어요. 그래서 어서 네가 하는 일을 속히 하라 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세요. 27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제자라고 한다 할지라도 악한 영에 사로잡히고 자기의 생각과 자기의 신념과 자기의 뜻에 붙들리게 되어지는 사람은 이와 같이 잘못된 길로 가는 행함이 있게 되어지는 것이에요. 자신의 뜻과 신념과 욕망으로 행하게 될 때에 그것은 결국에는 사탄을 기쁘게 하는 행동이 되는 것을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씻겨진 발 가운데 그 발로 예수님의 행하신 길, 예수님을 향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그래서 악한 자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를 기쁘게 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세 번째로 보냄받은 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하여서 복받기를 원하기 때문입니다. 16절과 17절에서 예수님이 이와 같이 이야기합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종이 주인보다 크지 못하고 보냄을 받은 자가 보낸 자보다 크지 못하나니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주인이 종을 보낼 때에 사명을 가지고 보내게 되어질 때 그 사명을 알고 행하면은 복이 되어진다는 말씀을 오늘 세족식 후에 해주시고 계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과 승천의 모든 일을 그리고 그 이후에 나타난 일까지도 다 아셨어요. 비록 제자들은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 사람은 배반하고 다른 사람들은 부인하고 떠나가고 하는 모습들도 다 알고 계셨지만, 그러나 그 연약함과 부족함 그 이후에도 그들이 어떻게 변화되어서 어떠한 사명을 감당케 되어질 것까지도 예수님은 아셨어요. 그들이 어떻게 사도행전에 나타나고 있는 그 교회에 세우는 역사와 교회의 복음의 역사와 하나님 나라의 확장의 역사를 이루게 되어질 것인가를 아셨어요. 왜? 그들에게 그 사명을 주어서 보낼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그들은 연약하고 부족하고 실패할 수도 있지만 결국에는 하나님의 손 가운데 붙들림 바 되어서 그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사명자들이 되어질 것을 아셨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 사명자들의 그 거룩한 사명의 길을 가야 할 이 귀한 발걸음의 이 발들을 예수님께서 씻겨주시면서 축복하시는 것이에요. 사명자의 발을 씻겨주시면서 그 발이 가야 할 발걸음의 길을 바라보시면서 그들을 향해서 복을 기원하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가 이것을 알고 행하면 복이 있으리라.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도 그리고 그 후임인 여호수아를 부르실 때도 비슷한 이야기가 있어요. 출애굽기 3장 5절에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에게도 여호수아 5장 15절에 보면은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하니 여호수아가 그대로 행하니라 라고 이야기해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켜서 광야의 길을 걸어가게 하는, 광야의 교회길을 걸어가게 하는 그 순간에 그 지도자들 앞에, 그 사명자들 앞에 부탁하시고 명령하신 것은 너희의 발에서 신을 벗으라고 하는 말씀이었어요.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사명이 부어지는 그 사명을 받드는 그 자리가 거룩한 땅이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그 땅이 거룩하다는 것은 그 사명이 거룩한 것이고 그 사명을 받아서 행하는 그 사명자의 모습이 거룩하다는 것이에요.
그 거룩한 사명이 그들에게 부어졌기 때문에 그들은 신을 벗어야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발을 새롭게 하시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살아왔던 과거의 발걸음을 걷는 그 길의 발걸음이 아니라 앞으로 새롭게 시작되어지는 거룩한 부름과 거룩한 사명으로 향해 나아가는 그 발걸음으로 새롭게 하시겠다는 것이에요. 그들의 발 앞에 하나님의 임재가 거할 것이고 하나님의 권능이 거할 것이고 하나님의 사명이 부어지게 될 것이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그 권능과 사명과 임재가 그 발을 새롭게 씻겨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발로 걷는 걸음마다 하나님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이고 그 땅마다 거룩함으로 변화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사명자의 발걸음 앞에 모세와 여호수아에게 신을 벗게 하신 것과 비슷한 의미가 오늘 제자들에게도 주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발을 씻겨주신 것은 너희가 이제 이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확장시켜 복음을 전하는 그 막중한 사명을 감당하는 복된 발걸음의 사명을 감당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에요. 예수께서 그 발을 씻기시며 축복하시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임재하심과 예수님의 권능의 역사가 그 자리 가운데 사명자들 앞에 주어지게 되어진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되어집니다. 이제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2023년이 새롭게 시작되어집니다. 우리는 이 생각 저 생각이 많아요. 그러나 오늘 세족식을 행함을 통하여서 내가 신고 살아왔던 과거의 모든 신을 벗고 때묻은 발을 씻고 새로운 발걸음으로 내 뜻과 내 의지와 내 의를 버리고 예수님의 그 끝까지 사랑하시는 사랑하심에 의지하여서 주시는 사명 앞에 새로운 발걸음으로 내딛기를 결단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발을 씻겨주시는 그 씻으심으로 우리의 사명을 기대하시는 우리의 사명을 부어주시는 우리의 사명을 거룩하게 축복하시는 우리의 사명을 다시 한 번 더 회복할 수 있기를 원해요. 2023년도에는 그 사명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딜 때에 그 걸음 가운데 하나님의 축복의 증거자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소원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명자로서의 그 사명의 열매들이 맺혀질 수 있는 그 복이 오늘 이것을 깨닫고 행하는 우리 모두 가운데 온전히 나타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